안녕하세요, 힐링존입니다. 그 시절 원추추였던 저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옛날 추억 카페 탐방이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들어가서 야, 옛날에 내가 뭐 했는지 2010년도에 제가 붉은 보석을 처음 시작했더라고요. 그때의 추억을 한번. 첫 번째 스크린샷 2010년 6월 9일 제가 붉은 보석을 거의 처음 시작한 그날인가 봐요. 이야, 원추추 296 예, 아흥행 치료 아저씨 고마워요. 이렇게 하면서 신비석으로 탄틸리스의 미래 탁 얻어주면서, 아, 이때 쩔었거든요. 이때 당시에 그 탄틸리스의 미래 이게 엄청났었다. 원추추 296이네요. 지금 좀 화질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이 보면은 이게 원추추라는 제 도둑 닉네임입니다. 2010년도에 제가 지금 2025년에 대략 15년 전이니까 15살 때 <laughs> 스타길드, 이 길드 불가사리 길드 마크가 스타길드였고요. 이 스타길드, 그리고 원추추 도둑, 그리고 옛날에 그 복장 이거 기억나십니까? 이거 이거까지 아시면은 진짜 하는데, 여기서 탄틸리스의 미래를 먹었다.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이거 2세트만 껴도 피읍. 옛날에 이게 발렌타인 반지도 없었어요, 이때는. 그래서 이 두 개 띄면은 피읍이 됐는데, 베이디에르님, 아, 와우, 추쿠추쿠 감사. 핫시 어쩌고님 감사, 뭐 감사합니다. 뭐 거지새끼 뭐 이렇게. 아, 니케신 절망의 반지도 나왔었는데, 절망의 반지는 뭐냐? 그 운, 뭐 여러 운인가? 뭐 스탯이 1이 되면서 스킬 레벨이 올라가는. 크, 다큰필로님 약간 이분은 더 높아지신 것 같네요. 크, 축하 축하. 이때 스크린샷에 좀 제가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463 조회수. 그 당시에는 이 활동 반경을 보십시오. 제가 최근에 많이 하진 않았지만 5,000 방문. 이야, 게임 활동을 많이 했었다. 그리고 친구 구해요라는, 이야, <laughs> 친구 구해요. 나이 15세 남자다. 아, 이때는 인맥 그런 게 유명했거든요. 15살인데, 저 보세요. 15살인데 양면 끼고 있습니다. 한 달에 5천원짜리. 야, 이거 아시는 분 아시는 거겠지만, 이때는 벌써 3월로 올라갔네요. 그때는 저의 레벨이 결코 낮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 전생이 막 나올까 말까 했나? 전생이 나왔었나? 하지만 전생을 향해 달려간 사람 많지 않았던, 1전생만 나왔나? 그랬을 거예요. 그때서 예, 부활비 내면 해줄게. 제 레벨 50짜리 이렇게 어둠 펫 두 개 껴가지고 이제 했습니다. 이렇게 <laughs> 야, 케삭 안슴님, 귀 주세요. 나랑 같은 길드원이다. 헤헤이다. 라일락님, 아, 이때 이분하고 저 친구가 됐던 것 같은데 잘 지내시는지. 저보다 2살 많으신 형이시네요. 스타 마린님, 이때 17세. 아, 이때 17세. 이때 당시에 게임이 말이죠. 나이가 다 내 또래였다. 이게 그래도 나이가 많은 사람이 있었겠지만, 이게 보시면 튼튼해지고 올바로 근엄해지는 사슬 귀걸이, 건강하고 카리스마거든요. 이게 아마 이게 최대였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두셈. 스텝 소울님 지금 나가셨는데, 스텝 소울님이 창고에 둬라, 쓸모없다. 그리고 쓸모없다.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좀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게 싹싹 계속 올려주거든요, 스크린샷. 대도, 대도, 황금. 와, 이때 당시에 금괴입니다, 이게. 지금 엄청 금비가 엄청 비싸졌잖아요. 하나에 뭐 엄청 비싼 상태인데, 이때는 뭐 금괴가 나온 시스템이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 복사란 버그가 있었나? 그래가지고 이 대도, 이 황금, 이 유물 뜨는 아이템 붙은 거 있거든요. 이거를 제가 먹어가지고 했었는데 이 정도 가격에 팔고 있었습니다. 2010년, 어느덧 15년 전. 다음 또 제 이게 댓글이 좀 더 많아지기 시작하거든요. 제가 좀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제가 그 길비 4층인가요? 그 3층인 거다. 3층인 것 같다. 3층, B 3층에서 제가 운건 가죽 벨트 탁 먹었습니다. 야, 그때 당시에 현금으로 풀작 기준 15만원 정도. 내가 15살인데 15만원짜리 템이 뜬 거예요. 요건 쓸만하겠죠? 이러면서 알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부럽다, 축하한다. 이분 아직도 하나 봅니다. 이렇게 하셨어요. 원추상 먹은 잘 먹네요. 내나요? 친하게 지냈던 이제 좀 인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야, 운건벨 흰건벨보다 더 좋고. 야, 이게 아까 댓글 써주셨던 분이 또 댓글 적어주시면서 깡패라는 이때 이게 뭐였죠? 아, 투사였나요? 투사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투사를 그 전직 스킬 그거를 찍어가지고 어디에 가면은 그 펫을 뽑는 샤프를 주는 이벤트를 했었습니다. 근데 얘가 그 잡는 그건데 해가지고 shard 작업하시나, 이때 이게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해가지고 이렇게 잡았다. 이렇게 인기가 많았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댓글 안 달았나. 요건 얼마예요? 또 득템을 했나 봅니다.
이 흥적이 돌아왔죠. 공반. 그때 당시엔 공반이 없었어요. 공반은 옛날 옛날에 득템되던 템인데 지금은 계속 나오죠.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지만 그걸이랑 운힘 신발이랑 바꾸자. 지금 생각해보면은 노작인데 바꿀만도 하거든요. 건을 제가 따지지 않기 때문에. 근데 안 바꿨어요. 사람들이 이게 더 좋았다. 운건이 그때는 더 좀 인기가 많았던 시기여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메인. 제가 메인을 혼자 깼습니다. 그때는 이런 템이 없었죠. 이전 스탯 해가지고 이 건이 1에 12에 운 1에 9였는데 한번 그 증폭을 했으면, 증폭을 했더니 바로 이렇게 돼버리면서, 야, 개꿀. 사람들이 한 번에 됐냐? 예, 이게 재구성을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어야 됐는데 한 번에 되는 경우도 있었다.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났다. 자, 이게 이제 또 득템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야, 약혼 반지 먹었거든요. 북부에서 제가 앵벌을 했을 거예요. 스크류 뜬 걸 보니까 북부에서 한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의미 없는 템도 뜨기 시작하면서, 그리고 늑대와 기사의 목줄, 이 쓸모없는 템이 나옵니다. 이게 옛날에 그래도 이게 여기에 스킬만 나와도 괜찮은 템인데 이거는 똥이었다. 약밥 먹은 거. 스텝소울님 좀 고맙네요. 댓글. 백도사님 이때 저 친구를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야, 원추 반말 까면서 이제 친구도 했네요. 야, 제가 그 당시에도 이 familiar를 키웠습니다. 이게 haste거든요. 이게 방어고 이게 공격력인 공격, 이게 뭐였더라? 공격력 올라가는 건가 보다. 이게 명중, 이게 아마 마법 저항력인데 이 대집회 딱 끼고 여기 familiar 이게 400 찍었다고 영상 올린 겁니다. 스크린샷 올린 겁니다. 주인님 똘마니하고 주인님하고 같이 길비를 했습니다. 주인님의 만남은 아까 영상에서 나왔지만 주인님이 있었어요. 주인님 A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분과 정말 친하게 지내면서 저는 그분이 그 알바를 하셨어요. 알바를 하셨는데 그 펫뻥 알바를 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 공짜로 약간 그런 걸로 해가지고 familiar 뻥 받아가지고 렙 높은 familiar를 딱 잡은 겁니다. 얘가 아마 납골당 4층인가? 4층에서 잡은 걸로 알아요. 그래서 이 등급이 있었어요. 진인가 뭐 EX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거 먹었던 기억이 있다. 그래서 본캐랩 김화분, 아 이분도 이름이 살짝 기억나는데 친구였던 것 같네요.
400 찍었다. 그리고 이제 본캐도 399를 찍었다. 원추추. 여기에 스탁 이런 구한다. 랩제 200이다. 랩제 없다. 사제 이런 것들은 그때 나왔을 때 좀 비인기 직업이라서 수요가 없었거든요. 이런 도둑이라든지 견습기사 이런 것들이 좀 인기 많았고, 뭐 그때 당시에 마법궁수도 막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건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축하해줬습니다. 왜 안 들어왕 이렇게 했다. 백도사 아이고야 이렇게 아무튼 하시는 분들도 있었고요. 자, 이제 인맥 구해요 계속 올리면서, 자, 이제 뭘 먹냐. 그 몰리너입니다. 이것은 몰리너. 몰리너에서 생본으로 하시죠. 생본 사냥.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칸 이렇게 돌면서 추석 이벤트였나 보다. 추석 때 제가 사냥하면서 세이프 딱 먹어주면서, 이때 세이프가 한 10,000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현돈으로. 야, 엄청난 득템이죠. 이런 거 팔아가지고 스펙업하고. 저에게는 이게 메이플랜드였다, 그 당시에. 야, 이거 또 추억. 아, 추석 선물. 아, 이 길드를 살짝 바꿨네요, 제가. 스타길드는 좀 안되겠다 해가지고 오디세이. 그때 당시에 오디세이였던 것 같네요. 오디세이 길드 마크 이렇게 딱 보이면서 여기에서 레벨업 하면서 속박 아이템 뭐 학생이지만 열심히 해가지고 당근으로 어둠의 영을 두 개 한꺼번에 팔아가지고 엄청 돈을 벌었다. 자장칠팡. 와, 기억난다. 자장칠팡님. 이렇게 해가지고 15살이죠. 15살 때, 야, 끝이 없습니다. 계속 올립니다. 계속. 이렇게 하면서 북부에서 쓸쓸하게 사냥 중 계속 레벨업보다는 앵벌을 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래도 이 일반 유니크가 나오는 거 있었는데 이렇게 활다람 이것도 그래도 유효옵이죠. 이런 것도 나오면서 이 쓸데없는 이런 거 나오면서 같이 열심히 해보자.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 오늘 먹은 것 뭐 이상한 거 비오 먹어보려고 남부 갔다 멀리서 이렇게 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늑대인간 이거 지금 쓸만하지 않겠다. 근데 바닥으로 쓸만할 것 같은데? 아무튼 쓸만할 것 같기도 하고 사람들을 트롤 먹어줘 이렇게 했다. 고스트 엠블 이런 것도 좋았던 것 같네요. 창고 야, 이렇게 해서 앵벌을 참 많이 했고, 제가 이게 그때 이게 이거 뭐더라, 버터 사가지고 돈 좀 썼습니다. 이건 왜 가렸는지 모르겠네. 세이브인가 트롤인가 비오인가? 비오인가 보다. 비오 꼈나봐요. 비오 딱 낀 것 같은데 아무튼 이터널 딱 끼고 이거 탄텔리스 3개 딱 끼고 이때 이 세팅 기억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길드는 또 이상한 데 들어갔네. 아마 일단 갈피를 못 잡았나? 아니면은 새로운 길드에서 우리 열심히 해보자 해가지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먹었어요. 오! 또 득템! 야, 저는 그때 당시 벨트 이 중부인가 봅니다. 중부인가? 아니 서부다. 아니 북부다, 북부. 제가 이때 법사 이제 키우기 시작하면서 했는데, 아, 힘운 벨트를 딱 먹은 거죠. 아, 비쌈, 배쌈. 캬, 운임 벨트 이때도 한 좀 비쌌죠. 한 6만원 했나? 아무튼 참 저거 하면 산타 이벤트였나? 그런 거 가가지고 잡으면 이런 유니크 상자가 나왔던 걸 기억이 나거든요. 거기에서 이거 먹었는데 이게 비싼 건가? 60년 뒤에 공개 좀 해주시죠. 비싼 건가 했던지, 아, 안 좋은 거였나 봅니다. 아무튼 유니크 50개 가름 수확. 오, 여보! 여보야! <laughs> 처음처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500을 향해 달려갑니다. 힘 고정 벨트 분양받음. 힘 빼고 다 고정이다. 아, 이때 제가 뭐 반지라든지 여러 가지로 다 고정을 만들었던, 아, 맞다. 칸길드였네. 이게 칸길드도 그때 제가 열심히 활동하고 친구 사귀었던 기억이 좀 나네요. 그러면서 제가 원추추잖아요. 투투추를 <laughs> 키우기 시작했던 이 사제 레벨업은 많이 안하고 콜 사제용으로 쓰고 이렇게 한 거, 이 다클라로 3개를 키면서 했습니다. 그 당시에 붉은 보석은 힘고벨 맨날 보시는데, 여보 이때 지금 친구 먹었죠. 그때 당시에 여보라는 친구와 열심히 게임을 또 했습니다. 이때 되면서 다시 500을 향해 달려가면서, 아, 제가 영상에 또 올렸었죠. 여기, 아, 이 극관년, 극관이라고 이 쓰레기가 한 명 있었습니다. 저의 템과 그 주인님, 제가 모시던 주인님의 템을 다 들고 튀었나? 몇 개를 들고 튀었나? 아무튼 겁나 나쁜 놈이었다. 아무튼 극관하고 그때 친하게 지냈었는데 아무튼 그랬다. 500레벨 달성하면서 사람들이 엄청 축하해줬다. 이때 당시에도 이렇게 했다. 다시 이제 스타길드 <laughs> 열심히 올리기 시작했으나 사람들이 들어올 리가 없죠. 뻥쟁이 기억난다. 이 다 닉네임들, 아, 이게 다 주인님 거거든요. 이쁜이암 주인님 A. 이 주인님은 전생을 안 했어요. 그래서 전생을 좀 늦게 시작하시긴 했는데 옛날에 이게 엄청 레벨이 높은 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또 기억나는 왕궁댕이, 아, 이게 주인님이 키우신 건데 이것도 엄청 인기 많았던 닉네임입니다. 네임드라고 하죠, 그 당시에. 네임드, 이렇게 왕궁댕이, 그리고 주인님, 그리고 이쁜 이암, 그리고 전문꼬장사제, 이렇게 네임드였고요. 저는 파공으로 열심히 했다. 그리고 조각절, 제 옛날에 조각절 말했는데, 아, 맞다.
이때부터도 계속 수용소에서 사냥을 하게 됩니다. 이게 세이프를 끼고 이제 희망의 반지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여러가지 반지 갈아치우면서 7강 띄우고 막 이 뼈목걸이 옛날에 크리 뜬다고 이거 많이 꼈거든요. 이거 회피, 운, 이거 그냥 건 이렇게 하면서 옛날에는 이렇게 비호도 있었네요. 이 배지도 껴줘야 좀 국룰이긴 했거든요. 이게 껴야지 또 좋고 그랬던 기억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는 뭐 버터, 그리고 크림슨햇, 이 옛날에는 이 <laughs> 불속성 저항이 지금처럼 만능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런 거 딱 껴주면서 사냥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고대신 2011년 유효기간, 이야 미쳤다. 이 정작 나온 템은 안 봤네요. 이벤 포기 그리고 메인. 아, 희문벨트 그때 떤 거 메인 시켰네요. 레벨은 어느새 554. 오, 이것도 되네. 이게 비오를 딱 꼈습니다. 비오가 굉장히 멋있어요. 이 멋 알죠? 아, 비오 말고 또 뭐 템 있는데 그게 기억이 안 나옵니다. 아무튼 스타길드 메인이나 갑시다. 길 이벤트를 왜 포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랬다. 희문벨트, 아, 2-9까지 만들었네. 그치만 그냥 쓰기로 했다. 2-9여도 옛날에는 그냥 썼습니다, 사람들이. 이 쿨가이가 그때 이 운영자분들께서 풀기 시작하면서 쿨가이를 이제 좀 상용화 되었다고 하나? 네, 쿨가이를 이제 좀 사용하기 시작했죠, 사람들이. 비오가 공속이 달려가지고 제가 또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공속이 그때는 공속 반지 사기엔 너무 비싸고, 그렇지만 공속을 올리기 위해서는 뭐 광정사에 뭐 버터 아니면은 비오 이런 걸 껴서 공속을 올렸어야 하게 됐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빛을 하나 딱 껴주잖아요. 그러면 더블 드로잉이 9개 나오고 8개에서 9개, 그러면 데미지가 엄청 세지는 거잖아요. 자, 희문벨트 시세가 점점점. 아, 이때 또 득했네요. 근데 이거는 좀 잘 안 나온 거, 이상한 거 나왔나 봅니다. 이거는 부셔라. 애교녀님 너무 말이 세시네요. 2011년도에. 추추 나 알지? 오리곰탕. 에이 알면서 나 템품? 템을 구경하자? 템을 왜 구경해? <laughs> 나 부캐 자본이 없는데 템 구결 가능? 폰번 부를까? 폰 모름 패스. 레전드네. <laughs> 가관이네. 오리곰탕. 아무튼 이때 참 그게 많았다. 그 사칭범이 많았다. 이 뭔 용이죠? 어느새 570이 되어 버렸습니다. 아직도 몰리너에서 사냥을 하고 있었나 봅니다. 뭐 떴나요? 이거 기억난다. 이 황금 티켓 이런 거에서 공격, 아, 플로렌스 떴네. 플로렌스 와, 레전드. 지상의 권세였나? 이것도 좋은 거거든요. 플로렌스가 이때 당시에 운, 뭐 플로렌스 그런 것도 없었어요. 있긴 했는데 바닥해야 떴나? 아무튼 그 당시에는 플로렌스 그냥 껴도 굉장히 비쌌다. 그래서 플로렌스가 힘 올라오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축축 여보 이랬다. 자, 이제 전생까지 가보고요. 아, 벨트 오비 아쉽다. 그래도 사람들이 2011년 이 당시에는 이래도 댓글을 엄청 잘 달아주셨습니다. 아, 사람들 진짜 재밌었는데. 그리고 600을 찍었나 봅니다. 제가 붉은 보석을 변신소녀가 <laughs> 나왔을 때부터 했다. 크, 경기. 그 다음엔 조련사, 동행길드 기억난다. 아이고야, 동행길드 썰을 잠깐 풀자면은 동행길드에 있다가 좀 좋아 보이는 길드로 옮겼어요. 근데 동행길드 사람이 너무 기억나는 거예요. 그래서 동행길드 다시 가고 싶다 가고 싶다 했는데 못 갔어요. 그래서 이제 600레벨 달성하게 되는 거거든요. 이 몰리너 비던이었던 것 같습니다. 경험치 많이 들어오죠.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4700만 들어오고 600 달성. 류련님도 기억난다 살짝. 야, 이때 600 찍으면 레전드였거든요. 야, 사람들 겁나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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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해줍니다. 아, 전생하세요. 이 전생 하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생을 시작했는데, 오, 희문벨 또 떴어. 야우, 와우. 등잔 밑이 어둡다님 머스타 길드도 기억납니다. 타케하라 타하라 미카님, 아, 친구 구합니다. 아, 이때 당시에 저가 힐링 존입니다. 메인 2번 했다. 아, 이런 거 뭐 이렇게 넘어가고요. 야, 1전생 해서 7강에서 8강 가다가 1강으로 떨어졌다. 아, 가끔은 혼자 옵니다. 이 형 기억나네. 뭐하고 사는지 참 말이 셌던 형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그림 잘 그리고 싶다. 이상한 그림 그렸네. 다이아몬드 ladder NX템이 이때 나왔어요. 근데 못 먹었나? NX가 이때 당시에 획기적인 아이템이었습니다. 아, 여기네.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잡으면 딱 하면서 딱 할 수 있는. 이거 기억납니까? 기름? 이거 딱 사가지고 그냥, 이야, 레전드. 아, 2011년 몰아서 또 올렸나 봅니다. 이제는 플로렌스 딱 끼고, 이 쿨가이 끼고, 피해 팔려고 얘 끼고 얘 끼고, 이 희망의 반지 뭐 이런 것도 나와가지고 다 꼈네요. 이 당시에 금괴가 있었나? 있었겠죠? 11억이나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덕경형은 대단해.
이때는 그런 게 좀 유행했어요. 구강대거 성공. 캬, 구강대거 이때 하면 레전드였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추억팔이만 했잖아요. 드플도 뜨고 이제 좀 많은 거 위주로 한번 보고, 지크의 저주 요정 이때 한 개 돌파가 한 개는 돌파를 못하지만 유닉득 지크의 저주. 아, 이때 지크 나오면 사기였는데. 야, 지크 이 시기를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 시길에서 생본하고 잡았다니까요. 제가 드플 꼈네. 드플 끼면 죽거든요. 천상, 이게 아마 소레아였을 거예요. 소레아의 길드 참 오래 있었는데 천상님 기억나네. 뒤끝님이었나? 뒤끝님도 레벨 엄청 했던 사람이 기억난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언제까지 열심히 했냐. 13년 시린 먹고 공반 끼고 막 이렇게 했습니다. 대학교 가고 좀 열심히 안 했을걸요? 아, 이 14년 정도에 그 전직이 나왔을 거예요. 아무튼. 아, 전직이 나왔네요, 이때. 제가 거의 처음으로 알려드렸을 거예요. 이 대지를 딱 끼면은 엄청 세진다라는 걸 제가 발견했어요. 그래 엄청 세졌거든요. 그 지름길에서 사냥하는데 운을 찍었는데도 이렇게 세다. 왜냐? 패시브 때문에 <laughs> 저항을 많이 얻었어. 아, 그러니까 지식이 이게 보면은 지식이 1000밖에 되지 않는데 데미지가 막 많이 뜨는 거예요. 많이 말이 안 됐거든요 그때. 와, 이때 전직 나오고 사람들이 엄청, 아, 이때 그거를, 아, 벌써 4만 했네. 제가 뭔가를 건드렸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물에 위에서 떨어지는 거를 스킬을 바꾼 게 meteor로 바꿔버린 거예요, 실수로. 그래서 한 번 쓸 때마다 meteor가 저렇게 떨어지는. 컴퓨터야 미안해. 눈갱. <laughs> 극혐이다. 레전드 인기 많았네. 상점 사냥 이렇게 영상 올리면서 제가 영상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이렇게 오도방정이네 지금 길드가. 오도방정에서 이렇게 시격하고 시격 중이다 이렇게 쓰면서, 야, 저 이때 셌거든요. 제가 이 waterfall을 좀 준비를 하고 있었어가지고 데미지 엄청 세거든요. 지금 이 정도면 엄청 센 거예요. 와, 지식마궁. 지식마궁 원조는 접니다. 제가 지식마궁을 엄청 도전을 했었는데 상점 그때 격수하면 장난 아니었거든요. 영상이 거의 1시간이 다 돼가네. 지식마궁이 길비를 돈다 라는 걸로 영상을 올렸다. 미쳤죠? 겁나 셌나 봅니다. 아, 이 길비 5층이 괜찮이 좋았던 걸 기억난다. 아, 이때 좀 잘 나갔는데 착착착착착착 데미지 보면 한 개 돌파 떠가지고 22,000, 23,000 이렇게 뜨네요. 와, 완전 약해. 핀핀님 아직도 하나? 오, 아직도 하네? 아, 지금 2025년이구나.
세거든요, 님들. <laughs> 모라 올림, 올만, 고딩 이두, 먹튀 사건. 이쁜이님 보포 좀 감사합니다. 드렸거든요. 안 이뻐요. <laughs> 레벨 70 찍었고, 이때 아마 그 극관이 금결에 템 다 빼고 튀었을 거예요. 미친삼 열심히 레벨업 해주면서 투추추도 열심히 키우고. 훗! 훗 잘 있냐? 야 임마. <laughs> 야, 다시 캐지는 서클릿. 이 잘 뜬 거거든요. 이때 제가 힘 마창으로 아마 바꿨을 거예요. 지식하다가 좀 한계에 부딪혀서. 그치만 열심히 했다. 와, 이거 영자 이벤트인가? 이렇게 풀면은 일씩 뜨거든요? 영자 이벤트 사람 보세요, 사람. 모르는 사람하고 막 파티 해가지고 막 워터 드래곤. 롤 적고 불보님? 어디서 닉네임 봤는데? 하암 졸려. 제가 먼저 왔는데 안 물어봤는데요. 이 또라이들도 있었고. GM 선물 상자! GM 있네. GMI. 영자님 맥클 좀 잡아주세요. 아직도 안 잡고 있고요. <laughs> 부활 좀. 할롱. 마지막 날인데 고생이 많습니다. 그때 당시에 낭만. 사전했네요. 사전하고 이제 여기 카르가스였나? 카르가스 2층에서 이제 사냥하고. 야자마자 <laughs> 실수로 이거를 소환시켜가지고 얘는 못 잡는다 이랬던 것 같고. 와, 추추가 노래 부르는데 나아가주세요. 아, 이때는 레벨업 속도가 엄청 빨라졌었습니다. 야, 기억납니다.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 붉은보석 게시판에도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글을 올린 게 2018년 이후로 저 현생 살면서 7년 만이네요. 다시 들어온 게. 이제 이렇게 하고 미친삼 877까지 키웠었네. 아무튼 잘 있는지 다들 잘 지내고 계시는지 기억이 납니다. 한번 놀아봅시다. 붉은보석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까지 힐링 존이었고요. 아무튼 저는 다시 조련사로 돌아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